혼자서 얼마나 외롭게 가셨을까 이런 거 생각하고요. 마음이 아파요.
이전의 삶은 어떠했는지 저희들은 사실 잘 모르지만 아마 외롭고 외로울 때도 많았을 거고 힘드실 때도 많았겠지만 편하게 잠드셨으면 좋겠고요.
경기도 파주에 자리한 무연고자 추모의 집. 노숙인, 독거노인, 행려 환자 등 서울에서 발생한 무연고 사망자의 유고를 안치하는 곳입니다.
돌아가신 후에도 외롭게 계시니 참.
안치 기간은 십 년. 이 기간 동안 유족을 기다리는데요. 사실 유족을 못 만난 이들이 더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사는 동안 또 생을 마치는 순간 그리고 죽음 후에도 떨쳐낼 수 없는 고독함. 그 끈질긴 아픔의 해결 방법을 찾아 제로 프로젝트가 나섰습니다. 무연고 사망, 죽은 후에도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거 정말 너무 마음 아픈 일입니다.
네, 가족하고 또 이웃을 다 단절이 또 이렇게 무연고 사망자를 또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자, 그럼 저희가 이분들을 위해서 또 뭘 할 수 있을지.
예, 일단 한번 만나 뵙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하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바로 행동으로. 자, 만나러 가시죠.
갈까요? 현재 노인 인구가 약 구만여 명에 달하는 경기도 성남시. 매년 급증하는 노인 인구와 더불어 홀로 생활하는 독거노인의 비율도 높아지고 있는 곳인데요. 이곳 성남의 한 동네, 비좁은 골목을 따라 하나하나 번지수를 짚어가며 찾아간 집.
아, 저 앞에 십삼 있다. 더 저쪽으로 가야 되네.
크고 작은 빌라들 가운데 자리 잡은 이곳은 오늘 사연의 주인공 김정남 할아버지의 집인데요.
계십니까?
벽 하나씩을 사이에 두고 총 일곱 가구가 모여 사는 곳.
음.
할아버지는 오 년 전 이곳에 둥지를 튼 후 홀로 생활하고 계셨습니다.
아이고, 쥐똥 냄새 나서 못 살아.
예.
들어와도 들어와.
들어가겠습니다. 잠깐 들어갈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희가 또 갑작스럽게 이렇게 좀 찾아뵈서.
어.
예, 예.
<laughs> 네.
음. 어르신 혼자 지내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리 자부터 한 이십 년 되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십 년 전 막막한 생계를 벗어나기 위해 아내와 이남 사녀의 자녀들을 두고 십 년간 일본으로 떠나 계셨던 할아버지.
음.
자녀들에게 아버지의 빈자리는 깊은 상처가 되었고 결국 미안하다는 말조차 쉽게 전할 수 없는 현재의 상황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그럼 그때 이후에 가족분들하고는 연락이 안 되시는 거예요?
아, 일본에서 잘 안 되셨나 보네요.
예, 그대로 이제 전화도 안 받아주고, 안 받아주고, 받아줌, 받으면 그냥 아직 지금 바쁜 게 내가 나중 할게요 하고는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우리 큰딸을 중학교 이 학년인가 되는 놈을 빼다가 내려서 서울 공장에 갖다 넣었어.
음,
그때가 애들 모집을 할 때니까 그렇게 보낸 거야.
음.
그것이 지금 가슴에 그냥 여기 얹혀.
음.
내가 잘 있다는 것은 아니지만은 나름대로 내 사연도 있는 거요.
아무래도 후회가 많이 되시겠죠, 지금.
그게 내가 여기 혼자 이렇게 누구 눈 안 띄고 누구들 요만큼은 뭐 걱정 안 시키고 그냥 옛날 생각을 하고 나 같은 버러지 같은 사람은 어떻게 되고 사냐 하고 나 혼자만 이렇게 하고 나 혼자 사는 거야.
방세, 전기세, 수도세 등 매달 들어가는 기초 생계비가 버거울 만큼 넉넉지 않은 형편. 그래도 자녀들에게 의지하지 않기 위해 할아버지는 이른이 넘은 고령에도 일을 놓지 않으려 합니다.
이게 뭐예요?
시신기증서.
시신기증. 시신기증, 장기기증.
이제는 홀로 생애 마지막까지 준비하고 계신 할아버지.
자식들에게 짐이 안 되려고.
나는 지금도 한이 있어. 우리 식구들 손주까지 다 모아서, 다 모아서 가족 사진 하나 다 찍어봤으면 좋겠어. 딸들은 옆에 있고 아들은 뒤에가 이렇게 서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너무 좋지. <laughs> 응, 너무 좋아.